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바로 Power Up Summer Magic Aid입니다.
네.
저는 이제 조이 거 고르면 되나요?
네.
네.
Yes.
아, 저는 그러면 아까 조이가 말한 대로 키위에이드. 24시간 동안 지치지 않는 무한 체력 플러스 키위가 변비에 그렇게 좋대요.
<laughs> 진짜. 아니, 뭔데?
네네네. 와, 예, 예. 키위가.
아니, 언니 어떻게 알아요?
에?
언니 오늘 내가 화장실 간 거 봤어요?
못 봐서 얘기하는 거예요. 조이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키위가 변비에 좋으니까
너덜너덜해진다.
아니, <laughs> 뭐야.
변비가 있으시다면 네, 키위가 정말 좋아요.
진짜 키위가 변비에 좋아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네. 그래서 키위에이드 조이에게 추천합니다.
어이가 없네.
계속 말하면서 우측에 보시면은 여름 must have 아이템 물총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여기 보면은.
아, 왼쪽에.
네.
네.
그리고 저 끝에 카드가 부착된 판넬이 이렇게 있는데요. 카드 속에 앨범 질문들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양궁 천재.
양궁천재. <laughs> 언제부터 양궁천재죠?
아이린. 아이린 언니.
양궁천재 아이린 언니부터 해볼까요?
아, 네. 그럼 저부터
어머, 잘 나가네.
나가는 건가?
뭘 쏠 거야?
쏴 주세요.
멀리 안, 와!
저 컴백 준비 에피소드
컴백 준비 에피소드.
자, 이제 그만 쏘세요. 재밌네.
4번!
귀여운 거다.
와!
아, 귀여워!
언니랑 비슷하게 생겼다.
이거 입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한 줄 딱 나오는 거?
해봅니다.
왜 저래? 하나만 뿌리세요, 하나만.
하나만 하세요.
이번 앨범은
이쁘다. 방금. 표정 진짜 예쁘다. 아, 자, 뿌리는 척하고서 표정 예쁘게 해주세요.
근데 뒤에 조이. 아, 왜 나와봐, 나와봐.
캡처 나갑니다. 지금 캡처 짤, 캡처 짤, 캡처 짤, 캡처 짤, 캡처 짤.
아, 진짜 웃겨.
조이씨, 조이.
야!
아, 왜 그래요?
야, 너 때문에 망했어!
아, C 단독샷인데.
너 때문에 망했어!
조이 씨 나중에 기다리세요. 조이 씨 할 때 우리가 뒤에서 붙습니다.
그거 기대해, 너.
아, 진짜 조이 씨.
나 본드걸처럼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시 포즈만 지어주세요. 안 뿌려도 돼요. 조이 씨 아웃 해주세요.
어깨 걸려. 오케이.
제발. 아.
저 원샷 주세요.
원샷 주세요.
야, 다 끼어들어. 다 끼어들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laughs> 왜 저래?
나 왜 끼어들어? 내 거야.
자, 파워업의 포인트 한번 갈게요.
웬디, 물총 쏘세요.
예? 아.
아, 웬디 언니다. 남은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자, 그거 한번 야무지게
아, 다른 거 없어요? 이거 없어요?
안 돼, 없어
메고 한 번만 해줘요.
이거 하나예요?
이제. 아니, 이거밖에 없어 이제. 살아서 돌아와야 돼. <laughs> 살아서 돌아와야 돼, 언니. 자, 가자. 자, 한번 보여주고 돌아. 언니!
아, 저 왜 이렇게 웃겨?
언니!
나 없어. 이런 거 없어? 무전기? 나 돌아갈게.
언니!
나 찾지 마.
언니! 오바!
내가 보고 싶으면
웬디 있나, 오바?
너랑 얘기하고 싶지 않아.
다시 연락하지 마!
안 돼! 살아서 돌아와야 돼, 오빠.
너 나랑 이제 다시 연락하지 마!
자, 이제 쏘세요.
아, 이제 재미없다. 자, 하나, 둘, 셋. 쏘세요.
이거 안 돼. 어떻게? 이게 안 돼.
나한테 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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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저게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만해.
그만해!
지금 짤 만들고 있잖아, 얘 지금.
2번. 망쳐야지, 짤 망쳐야지.
아까 나왔어.
언니, 살아서 돌아왔구나.
아, 정말 야, 앉아. 야, 다 앉아.
쌌어.
뭐
다들 이번 스타일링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면 조이 언니부터 스타일에 대해서 한 명씩 일어나서 소개해 주세요. 오늘의 스타일링.
아이린 언니는?
똥! 머리.
네, 오늘 저희 컨셉 똥이에요.
아, 오늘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아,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나.
누가 내 머리에 그거.
약간 책 이름 같은데, 책?
그거 있어. 책 있어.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지?
있어. 그거 나 어렸을 때 많이 봤어.
맞아.
저는 저는 이 오늘 약간
예린은? Too much.
Too much.
Too much.
비싼 여자.
Too much입니다.
Too much다. Too much.
TM.
TMI.
TM.
걸칠 수 있는 모든 걸 다 걸쳤다.
TM.
나 파티 가려고요.
TMI. Too much
삼바.
3억 넘었다고요?
진짜? 자, 그러면 알았어. 춤춰. 시작.
삼바.
나 타지 마. 나
아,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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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야, 얘 이렇게. 오, 얘. 약간 풍선 인형 같아, 얘.